이게 좀 창피해집니다.
아,
그냥 내려가야 되는데 그걸 잡으면 좀, 예, 그래서 또 걸을 때 좀 아프죠.
아,
많이 걸으면 아프고, 그다음에 그 엑스레이를 찍으면 뼈도 이렇게 모양이 좀 변하기도 하고 뼈들이 자라나기도 하고 불규칙적으로 연골이 변하고, 그래서 많이 움직이면 아프면서 염증이 생겨서 쉽게 무릎이 부어오르기도 하고, 그게 이제 만성적으로 가는 게 이제 퇴행성 관절염 중기가 되겠습니다.
네. 네. 확실히 느낄 수 있는 정도.
예, 하지만 운동 범위는 다 나옵니다.
네.
아프긴 하지만 구부릴 수는 다 있어요.
네.
아프지만 말기하고 차이점이 그거죠.
음. 네.
음, 이 염증이 중기에 어느 정도 심해지는 건가요? 서재걸 박사님?
네, 그 퇴행성 무릎 관절염 초기 같은 경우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몸의 자연 치유력으로 회복할 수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파스 붙이거나 찜질하거나 쉬면 돌아온다, 이제 이 얘기고요. 중기가 되면 쉽게 돌아오지는 않는다는 거죠.
아.
더 많이 쉬어야 돌아오고 더 풀어야 돌아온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어, 예를 들면은 그 관절 부위가 아프면은 붓기 시작하고 빨개지고 열나고 그 다음에 통증 생기잖아요.
음.
그쪽으로 혈류량을 많이 보내려고 하는 반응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만성염증화 될 수 있고, 나중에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 주변, 주변 근육이나 인대에 무리를 많이 주면 자꾸 섬유화가 돼서 인대나 이런 것들도 이제 탄력을 잃고 그냥 딱딱해져 버리는 섬유화가 돼버리거든요.
네.
그러면은 비가 오면은 아파야 되고 이제 이런 일들이 생긴단 말이죠.
아.
그러니까 중기만 해도 돌아갈 수는 있지만 더딜 수 있고 통증은 있다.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지금 서 박사님 말씀대로 쉬는 것도 좋죠.
예. 예.
근데 사실은 쉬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네.
아.
우리가 뭔가 자극이 필요하거든요. 쉬면은 뭐 느는 거는 몸무게뿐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우리가 말씀대로 적당한 쉼, 쉼도 필요하지만 자극도 필요하기 때문에 무작정 쉬고 아무 활동 안 하는 건 오히려 더 나쁩니다.
예.
오.
그래요? 근데 저희 어머님이 얼마 전에 그 일본 여행 가셨다가 한참 걸으셔야 되잖아요, 여행을.
음.
아이고. 근데 무릎이 너무 편찮으셔서 막 울으실 정도로. 그러니까 이게 딱 중기 같으세요.
연세가 어떻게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칠십칠 세.
어?
예.
어휴.
네. 근데 이거를 퇴행 속도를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이 다리 모양을 보고 어느 정도 조금 예상이 된다. 요거는 이제 아마 퇴행이 더 빨리 올 거다.
네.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똑바로 서 있어서 다리를 무릎을 붙인 상태에서 이 손가락을 한번 이렇게 사이에다가 넣어봅니다.
네.
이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은 O자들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안쪽으로 이렇게.
네, 맞아요. 제가 보여주셨어요.
예, 요렇게 되면 벌써 퇴행성 관절염이 말기죠. 온 거니까 저렇게 될지 안 될지를 이렇게 해서 다리를 이렇게 이제 우리 허 선생님 보면 요, 예,
딱 붙으시는데요?
야.
예, 이렇게 세 개, 요, 요 정도면 이제 정상적인 건데, 예, 요게 이제 자꾸 자꾸 벌어지기 시작하면은 그걸 한번 의심을 좀 해봐야 됩니다. 이런 분들은 중기로 갈 가능성이 많다.
이게
앞으로 문제가 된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선천적인 오다리랑은 좀 다른 건가요?
다르죠. 예. 그건 태-, 성장 과정에서 그런 거고 다 정상으로 되는데
음.
아.
나이가 들어서 퇴행성 관절염에 의해서 O자다리가 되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건 퇴행성 O자다리를 얘기하는 거지 애기들 자랄 때 정상적인 과정에서 O자다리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오.
그래요?
퇴행성 무릎 관절염 중기인 분들을 위해서 처방을 하나씩 내려주시죠.
예, 그래서 병원에 가지 않아도 그 어느 정도 통증도 완화시키고 퇴행도 뭐 늦춰줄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엄지의 지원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따라 준비 되셨습니까? 권호일 박사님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네.
예.
자, 정확한 설명을 위해서 시연 도와주시는 권호균 님도 함께 해주십니다.
네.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관절염 예방법 알려주세요.
엎드려서 무릎 앞쪽 근육, 뒤쪽 근육을 그 수축시키고 이완시키고 강화시키고 스트레칭시키고 이걸 동시에 한번 할 수 있는 중기분들 이상 분들이 할 수 있는 안전한 확실한 운동법입니다.
아.
운동법.
아, 안전, 안전하고 확실한 운동법.
예.
네.
우선 같이 하는 거 배우고 혼자 하는 거 배우겠습니다. 왜, 왜 우리가 이제 엎드릴 때 배에다 깔았냐면 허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깔았습니다. 우선 무릎을 구부릴 수 있을 만큼 한번 구부려 봅니다. 예를 들어서 무릎이 아픈 분들은 사실 조금밖에 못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프지 않은 만큼 아프면 거기까지만, 그 바로 전 단계까지만 갑니다.
어.
그 상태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힘으로 여기서 일로 밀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퇴사두근, 그러니까 앞쪽 전면 무릎 앞쪽 근육을 수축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팔 초 정도 숨을 들이마시고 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이완을 합니다. 힘을 쭉 빼고 숨도 내쉬고. 예. 그리고 스트레칭 시킬 때 숨을 내쉽니다.
네.
다시 들이마신 다음에 다시 내쉬면서 이쪽을 수축했다가 이완시키면 이게 근육이 풀리면서 조금 더 갑니다. 그 좀 더 간 상태에서, 좀 더 간 상태에서 다시 밀어줍니다.
어. 아.
팔 초간.
어.
하나, 수축을 시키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힘을 뺍니다.
또 들이마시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완시키고. 그래서 사실은 무릎이 많이 아픈 사람들은 이것도 안 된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음.
아까는 이만큼 갔지만 사람이 어떤 사람은 이런 정도 있을 거, 어떤 사람은 이런 아픈 정도가 사람마다 다르니까 거기까지 간 상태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 세 번에서 한 다섯 번 정도 반복을 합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넘어가고. 네, 그래서
오. 조금씩 효과가 눈에 보이네요.
그렇죠. 이건 그 자리에서 효과가 있는 거죠. 뭐 기다리는 게 아니고 하면은 바로 돌아가는 거죠.
네.
네, 바로 이, 이만큼 더 스트레칭.
어.
그러면 확실히 유연성도 키워주고 수축과 이완을 반복시켜서 근육도 강화시키고 근육도 풀어주고 통증도 가라앉히면서 같이 강화를 시켜주는 거죠.
자, 혼자 일 때 할 수 있는 그런,
네.
예, 혼자 일단 한번 혼자 일 때.
네, 주의할 점하고.
예, 예.